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생 11명이 초등학생을 수개월 동안 성폭행했다는 소식에 국민적 공분이 일고 있습니다.
보도 이후 청와대 게시판에는 집단 성폭행 가해자를 강력 처벌해야 한다는 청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청초 기자입니다.
10대 11명이 초등학생을 수차례 성폭행한 사실이 알려진 뒤 청와대 홈페이지에 가해 학생들을 강력 처벌해달라는 청원글이 올라왔습니다. 작성자는 보호받지 못한 자그마한 여자아이를 짓밟은 이들을 확실하게 단죄해 앞으로 일어날지도 모르는 만행을 멈춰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이 청원엔 첫날 하루에만 12,000명이 넘게 동의했습니다.
2차 가해는 절대 있어서는 안 돼요. 네. 그 애를 더 사랑으로 보듬어주고 그 애가 정신적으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사회 공동체가 더 마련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미성년자라고 처벌을 가볍게 해서는 안 된다는 청원도 나왔습니다. 14세 미만 청소년에게 죄를 묻지 않고 19세 미만 미성년자에게 형을 낮춰주는 소년법에 대해 도를 넘은 범죄는 예외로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공감을 얻고 있는 겁니다. 성폭행의 원인을 피해 학생 탓으로 돌린 교육기관의 태도에 대해서도 개탄성 글들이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정의당은 성명을 통해 가해자들에게 적절한 수준의 책임을 묻는 것과 동시에 교육과 사법 영역에서의 변화도 반드시 동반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청소년 성폭력 그리고 이제 학교 내에서의 성폭력 문제를 좀 우리 정부나 또 교육 당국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좀 대처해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편 뉴스를 보고 피해 학생의 변론을 무료로 해주고 싶다는 의사를 보내오는 등 도움의 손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G1 뉴스 이청초입니다.